네, 할렐루야. 지금 알츠하이머와 파킨슨으로부터 지금 치유되고 있습니다.
할렐루야.
아, 우리 성도님 구미 성도님이신데 혹시, 네, 사, 오 년 전부터 알츠하이머와 파킨슨이 발병하면서 이제 이 오른쪽 목이 완전히 이 신경들이 마비되면서 왼쪽 목을 전혀 가누시지 못하셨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오실 때 사진을 보여주셨는데 목이 왼쪽으로 이렇게 마비되어 있어서 보호자가 목을 밀어줘야지만 고정을 하실 수 있는 상태셨어요. 그런데 오늘 오셔서 계속 기도 받으시면서 이 목을 스스로 가눌 수 있도록 즉각적으로 치유가 일어났고요.
할렐루야.
그리고 이 손에 있었던 마비가 풀리면서 손이 부드러워지고 특별히 이 얼굴 근육의 마비가 너무 극심해서 이 음식을 드시면 음식이 그냥 흘러내리고 웃는 표정을 지으실 수가 없으셨던 분이에요. 그런데 오늘 기도 받으시고 오늘 김동훈 목사님께서 기적을 선포하신다 하실 때 그 강력한 기름 부음이 임하면서 이 얼굴에 마비가 풀어져서 지금 웃고 계시고 웃을 수 있도록 표정이 회복되셨고, 그리고 지금 어떤 뭐, 무언가 음식을 드셨는데 이전에는 흘려내렸던 그런 음식이 입이 다물어져서 씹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렇게 마비를 풀고 계십니다.
할렐루야. 할렐루야. 할렐루야.
뿐만 아니라 우리 우리 성도님도 오늘 오실 때 정말 오늘 치유되지 않으면 내가 다시는 주님께로 가지 않겠다는 어떤 결단을 가지고 오셨는데 주님께서 그 마음의 확증을 받으셨고요. 뿐만 아니라 우리 남편분 성도님의 마음에도 많은 어려움과 그런 불화들이 있었는데 그것이 떠나감으로 인해서 그 마음에도 자유함과 기쁨이 회복되었습니다.
아멘.
파킨슨과 모든 알츠하이머로부터 자유케 하고 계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
아멘.